호돌이 썰툰.
호돌이의 폭소툰.
첫 번째, 강아지를 키운 지 첫 달. 우리 뿌꾸는 내가 처음 키워보는 강아지야. 어느 날 뿌꾸 몸에 이상한 게 오돌토돌 나 있어서 너무 놀라버린 나는 끄끄 울면서 재빨리 강아지를 안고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어.
젖꼭지입니다.
아.
두 번째, 버스를 타고 집을 가는 길이었어. 어떤 아저씨가 버스에서 재채기를 Watch! 이렇게 했는데 옆에 술 취한 사람이
예, 시계는 완치, 시계는 완치.
이래서 미치는 줄 알았어. 세 번째, 집에서 팝콘을 튀겨서 방으로 가져오는데 후두둑 떨어뜨리면서 와서 일단 방에서 좀 먹다가 이따 치워야지 하고 있었는데 잠시 후에 동생이 내 방에 들어왔어. 왜 들어왔냐고 물어보니까 팝콘을 주워 먹다 보니 더러워졌대. 헨젤과 그레텔? 네 번째, 나는 겨울에 트렌디하게 입고 싶어서 검정 롱코트에 한번 새롭게 갓 같은 걸 써봤어. 애들은 저승사자 같다고 놀렸지만 내가 보기엔 멋있어서 그대로 입고 나갔어. 길을 걷고 있는데 앞에 노부부가 있었어. 근데 갑자기 할아버지가 말했어. 임자 저것이 시방 나만 보이는가? 그 이후로 그 옷을 입을 일은 없었어.
다섯 번째, 어느 겨울에 나는 자취를 하고 있었어. 아, 춥다. 이제 전기장판을 켜야겠네. 전기장판 코드로 보이는 코드를 침대 사이에 나와 있는 멀티탭에 꽂았어. 엥? 왜 안 되는 거지? 아무리 다시 꽂아봐도 그대로였어. 결국 이번 겨울은 추위 속에서 열심히 버텨야 했어. 겨울이 지나 봄이 되고 대청소를 하려고 침대를 덜어냈는데.